저 작년에 현우 형이랑 막 형들 하는 거 봤는데 저도 나오고 싶어가지고
음. 음. 헉, 진짜요?
어.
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김현수 선수는 그리고 사실 일 라운드는 아니지만 저희가 기아에 가장 먼저 지명된 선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.
네. 음, 음. 음, 음, 음.
연락받고 조금 놀라지는 않으셨나요?
놀랐습니다. 일 라운드가 아니어가지고 긴장도 많이 했는데 이런 자리에 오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.
네.
자부심을 느꼈거든. 왜냐면 기아가 이 첫 번째로 행사한 표였기 때문에 그건 일 라운드예요.
너무 중요해요.
네.
맞아요.
그러면서 이 기아 팬들께 나 김현수는 어떤 사람이다.
너무 긴장되죠, 지금.
카메라에다 대고 어, 기아 팬들께 먼저 한마디를.
저는 김현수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가 점점 빨개지는 것 같긴 한데. 근데 또 집이 나주잖아요.
광주.
아, 광주잖아요.
광주에서 태어났어요. 음.
그러면 기아에 좀 지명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지.
네, 많았습니다.
아, 진짜요?
너무 통쾌했어요.
통쾌했어요. 어, 어, 어떤 게?
통쾌했다고요?
가고 싶은 구단 가게 돼가지고
아.
오, 어.
마음속에 있던 게 확 시원하게.